골라보세요 한번. 아, 누가 누구지 모르겠어요. 안데르센 실바. 어? 안데르센 실바가 있다 표정이 다 똑같은 캐릭터인데 음. 얼굴이 좀 다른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자세가, 다른. 아, 자세가 좀 다르네 어, 자세도 다르네요. 어, 얘 오브림? 나얘좀잘 좋을 것 같은데. 이 친구로 하겠어요. 안토니오 실바. 이 친구들하고 이대전게이을 해본 적이 있는데, 되게 야비하게 <laughs> 게임 하는 친구들이거든요기 여기 <laughs> 야 야비? 이 친구들이 되게 야비하게 소울 칼리버도 되게 어. 시작됐어요 기 여기 여만 같아요 얼굴이. 오브리. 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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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긴 봤는데, 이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아. 어쨌든 뭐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되게 진짜 실사 같네요 잘 만들었어요, 이제. 아, 내 등장신인가? 보이시오, 브림이에요 여러분, 당신을 박살낼 오브림이에요 처음 봐요, 나 오늘 처음 보는 친구예요 이거 보이시 Game s h a c k 해볼까요? 자, 한번 버튼 한번 풀어보세요. 자. 버튼 한번 풀어보세요. 오늘은 것같아요 덤벼봐요. 덤벼보세요. 이제 와보세요. 헤오 네. <놀라> <놀라> 실건가요 o l i d h o o 이 to the head. p 이 a g i 아 e on the. Oh, y o 보시죠? 아 오우, 씨 오우, 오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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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출렁거우 오우, 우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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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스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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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 내가 먼저 쳤어 come, 우 감, loa, o 있어. i s s 오피 a o oh, a p o l 아 o 요아 o 요아 o apollo, apollo, a o l l o o l o o o 펀 어, 아, 아, 오, 어. 오, 오! 오! 오, 오. 사이좋게 너무 심하신 거아니요 와날이 그렇게 세요? 와, <laughs> 와 굉장히 뭔가 게임이 어, 뭐기새로운 기술들이 나오니까 무슨 기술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거나 어우 이게 진짜 완벽한 그거였거든요. 아 진짜 제대로 발 냄새 맡으니까 기분이 어때요? 아 불쾌하네. 아, 불쾌해요? 어 무섭게 달려들어 이거 야. 무섭게 달려들어? 왜? 오우 오우씨 구멍 구멍 아 이거 이거 어떻게 잡았지? 아 ]essä. 어딜 아아이키 아! 이거 오나 머리 봐요 머리통 터질라 그런다 이거 <laughs> 머리통 터질라 그런다 오오? 오 오 오! 뭐야? 뭐야? 오이거다 어, 이거 이거 오! 어디? 어디? 어? 그만, 그만해! 그만해! 아프! 아프 씨. 어 씨. 야나 죽고. 죽고 죽이세면? 지금 죽을세면? 어우. 야, 야 아프. 야, 왜 그래? 아프. 야, 살살해.

정신 못 차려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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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든데. 야. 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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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o not look at damage done that 피난다 얘 l e s s b l o 아 k Oh, P. Pinanda, y e 아아아아 스왜 또? 어야 살살해라 나나 죽을 것 같아 지금 머리 터진다 지금 와 진짜 사 인정 사정 없네요 진짜 와나나 와. 솔직히 한 변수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기술을 아 기술기가 상당히 아까 바, 봤는데 아, 그러니까 아, 이게 우리가 막 남들이 하는 걸 되게 보기 쉽게 봤는데. 아 내꺼인가? <laughs> 와 진짜 제대로 맞았거든요 이거? 얼굴을 찌그러뜨렸어요. 아유 데뷔전인데 이렇게 칠수 없죠. 파이팅! 오우 어? 어 스테미나 없어! 쒸야! 훗! 어우 들어 한번 봐 줘. 어? 우와 어, 뭐야? 야, 뭐야, 뭐야? 뭐? <laughs> 갑자기 막 때려. 가면 <laughs> 막 때려. <laughs> 발톱으로, 발톱으로 얼굴을 찍어 버릴 거야. 오! 오! 우리 기회를좀줘 봐. 그라운딩을 해 보고 싶은데. 어떻게 모르겠어요. 그러 무식하게 무식하게 하지 말라고. 밀어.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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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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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 아, 아스팀도 거의 다 달았는데. 오! 아, 이 쉽지가 않네요, 게임이. 아, 그라운딩 기술을 쓸 줄을 모르겠어요. 좀 많이 아프신 거 같은데. 아 근데 제가 지금 더 힘들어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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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좍, 좍, 오! 오! 잡았는데. 오! 이제 어떻게 들어가야지? 오! 부쉬!

오, 빠지네 오, 봤 수요? 어, 오. 아, <웃음> 아니 <웃음> 어떻게 잡아치고? 아피막 피, 어. 어, 잘 잡는다 이 친구. 근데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나발안 써. 발안쓸 거야. 발안쓸 거야. <laughs> 어, 어, 아. 진짜 야, 야비하게 하시네요, 진짜로. 난 팀을 누립니다. 마지막 라운드거든요, 지금. 진짜 이렇게 야비하게 내 친구라는 게 믿겨지잖아요. 잡으라고 잡자, 그래. 쏴, 쏴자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다리 아프다. 다리가 아프다. 오, 오 그치. 오케이. 아, 어. 오. 오, 오, 야, 오, 야. 야, 야, 야. 아우, 아우, 우우우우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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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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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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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디몬커, 문기질은 나. 아, 쓰러지는 거 봤어? 아, 마비. 마비가 쩔어, 마비. 어쩌라 마비. <laughs> 어떻게 때리는 거야? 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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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테크 다운 한 다음에, 그나가는기술들잘 모르니까. 그모뭔지줄 그러니까. 모르니까, 솔직히. 리메이크하면 또 똑같은 느낌